동맥경화 가이드라인 2.
죽상경화 발생과 관련 있는 위험인자의 하나인 이상지질혈증은 혈중의 총 콜레스테롤과 LDL 콜레스테롤 또는 HDL 콜레스테롤이 감소된 상태를 말합니다. 이 중 가장 위험도가 높다고 알려진 혈중 LDL 콜레스테롤의 증가는 스타틴 투약을 이용한 수많은 연구가 긍정적인 결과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 효능이 스타틴 투약 자체의 결과인지 스타틴 투약으로 LDL 콜레스테롤이 떨어져서 2차적으로 위험도가 감소한 것인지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이전 학습 시간에 논의된 유럽의 ESC 가이드라인에서 초고위험군의 혈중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최대한 낮춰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2013년도, 2018년도에 AHA, ACC 가이드라인에서도 LDL 콜레스테롤을 특정 목표 이하로 도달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 2013년과 2018년도 AHA, ACC 가이드라인이 제시한 스타틴을 꼭 사용해야 하는 환자의 4그룹 환자군에 대해 알아보고 가이드라인과의 차이점에 대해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AHA, ACC에서 제안한 가이드라인은 무엇이고 AHA, ACC에서 제안한 스타틴 복용이 필요한 4그룹의 대상자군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2018년에 등장한 소위 AHA, ACC 가이드라인 NCEP-3가 발표되고 10여 년이 지난 2013년에 AHA, ACC에서 제시한 이상지질혈증 진료 지침의 가장 단단한 뼈대는 이상지질혈증 진료 지침은 여러 대규모 임상 결과 토대로 하여 강한 증거들을 중심으로 하였습니다. 즉, 수없이 회자되어 왔던 사후 분석, 하위 그룹 분석 및 메타 분석 결과들은 사실상 모두 배제되었다는 뜻입니다. 한편 진료 지침에 제시된 사항을 의료진 입장에서 현실적으로 편리하게 적용하기 위하여 조절의 판단 흐름을 최대한 단순화하고자 하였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은 당연히 심혈관 질환의 예방 효과가 가장 확실한 스타틴을 보다 적극적으로 사용하도록 권고하는 메시지를 강력히 담고 있습니다.
AHA, ACC 가이드라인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도를 산정할 때 소위 pooled cohort risk equation을 이용하여 위험도 산정을 하고 10년 내 심혈관 질환의 발생률이 7.5% 이상일 때를 유의한 위험으로 보고 스타틴의 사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2013년도 가이드라인 토대를 바탕으로 현재 2018년도 AHA ACC 가이드라인까지 공표하였습니다.
AHA, ACC 진료 지침은 조절 대상자들에 대하여 어떠한 스타틴을 얼마나 복용하도록 하는지를 서술하고 있습니다. 일단 본 지침은 LDL 콜레스테롤의 강하 효과 정도에 따라 기저치 대비 50% 이상의 강하 효과를 보이는 경우를 고강도, 30에서 50%의 강하 효과를 보이는 경우를 중강도, 그 이하를 저강도로 정의하여 스타틴의 종류뿐만 아니라 용량을 세분화하였고 그중 임상연구를 통한 근거가 미약한 종류를 괄호로 표시하여 구분하였습니다. 스타틴을 복용하여야 하는 네 그룹의 대상자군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AHA, ACC 가이드라인은 다음의 세 가지를 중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첫째, 네 가지 그룹에 각각 어떤 환자들이 포함되는가? 둘째, 어떤 약물 치료를? 셋째, 어느 정도의 강도로 하는가? 이 세 가지 질문과 답에 관련된 내용만 숙지하셔도 충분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1군은 21세 이상의 성인이면서 임상적으로 죽상동맥 심혈관 질환자입니다. ASCVD의 정의 세 가지는 coronary heart disease, stroke, peripheral artery disease입니다. 즉 1군은 관상동맥 질환, 뇌졸중, 일과성 뇌허혈 발작, 말초동맥 질환 중 하나 이상의 질환을 가진 환자군을 말합니다. 위 환자군은 이미 동맥경화로 인한 질환이 발생한 군이므로 치료 목표가 질환의 2차 예방에 있습니다.
1군에 해당하는 환자는 고강도의 스타틴 치료를 합니다. 다만 76세 이상의 고령인 경우 고용량 스타틴이나 중등도의 스타틴 치료를 권고합니다.
또한 약제 부작용 등으로 고강도 스타틴을 투약할 수 없는 경우에는 중등도 스타틴을 투여하도록 권고합니다. 제2군은 1군에 해당하지 않은 환자 중 혈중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190mg/dL 이상인 환자군을 말합니다. 2군에 해당하는 환자는 ASCVD의 병력이 없는 환자로 치료 목표가 1차 예방입니다. 또한 2차성 이상지질 혈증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약물 부작용에 따른 위해와 약물 복용에 따른 효능 사이에서 어느 것이 환자에게 이득이 될 것인지를 잘 파악해야 하기 때문에 약물 투약 전에 간 기능 등을 확인하여 정상치보다 3배 이상 증가된 경우라면 스타틴의 사용을 제한하는 게 좋겠습니다.
접근 방법을 살펴보면 제2군부터는 ASCVD의 병력이 없는 1차 예방의 경우이며 이 단계에서 2차성 이상지혈증 여부를 반드시 검증하도록 합니다. 즉 20세 이상이면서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매우 높은 경우에는 임상진단 기준 등을 동원하여 가족성 이상지혈증인지를 판단해 보도록 합니다. 최근에는 유전자 검색 기법이 낮은 비용으로도 점차 가능해지고 있으므로 이를 임상적인 소견과 병합하여 평가하려는 움직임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중성지방이 매우 높은 500mg/dL 이상이라면 LDL 콜레스테롤 수치와 함께 발견되는 복합형 이상지혈증인지 또는 유전적 이상지혈증인지를 검토합니다. 이러한 경우 스타틴을 사용해도 효과가 제한적일 수 있으므로 중성지방 수치를 우선적으로 조절하는 단계를 거칩니다. 또한 1차 예방부터는 약물의 복용 효과가 부작용을 능가하는 효용을 보일 것인지를 더욱 적극적으로 고려합니다. 약물 투여 결정에 앞서 AST, ALT 수치 등과 같은 간 기능을 체크하여 수치들이 3배 이상 증가한 경우 스타틴의 사용을 제한하는 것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2군에 해당하는 환자는 원칙적으로 고강도의 스타틴 처방을 권고하고 있으며 75세 이상 고령일 경우 임상적 판단에 따라 이득과 부작용을 고려하여 결정하고 19세 이하는 생활습관 교정을 먼저 해볼 수 있고 가족성 고지질 혈증이 진단된다면 스타틴 치료를 시작합니다.
3군은 1, 2군에 해당하지 않으면서 나이는 40세에서 75세 사이이며 1형 혹은 2형 당뇨 환자에 해당합니다. 또한 상위 심뇌혈관 질환이 있거나 매우 높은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보이는 당뇨를 포함하지 않은 당뇨를 한정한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3군의 환자 역시 치료 목표는 심혈관 질환의 1차 예방입니다. 3군에서는 중등도의 스타틴 치료를 권유하고 10년 ASCVD 발생 위험도를 계산하여 7.5% 이상인 경우에는 고강도의 스타틴 치료를 투여하도록 합니다. 제4군의 경우 제1, 2, 3군에 해당하지 않으며 pooled cohort equation을 통해 10년 내에 ASCVD의 발생률을 계산하여 7.5% 이상이 되는 40세에서 75세의 환자군을 말합니다. ASCVD의 발생 위험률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pooled cohort equation을 통해 계산을 합니다. 성별, 연령, 총콜레스테롤, HDL 콜레스테롤, 수축기 혈압, 고혈압 치료제 복용 여부, 당뇨, 흡연 등을 입력하여 심혈관 질환의 발생 위험도를 측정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위험도 계산을 통해 10년 내에 ASCVD 발생 위험이 7.5% 이상이 되는 경우에는 중등도 혹은 고강도의 스타틴 치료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스타틴 치료의 안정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부작용의 위험이 높아지는 상황은 75세 이상의 고령, 신장 간장 기능을 포함한 다발성 기능 저하, 근육병증 및 스타틴 부작용의 병력, ALT의 3배 초과 상승, 약물의 다제 복용, 출혈성 뇌졸중 병력, 아시아 인종, 최대 용량의 스타틴을 복용했을 경우입니다. 모니터링의 경우 CK 수치는 복용 중 주기적으로 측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기저 수치는 근병증의 위험이 높을 것으로 판단되는 대상, 즉 앞에서 살펴본 부작용의 위험이 높아지는 상황에 해당하는 대상에게 측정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ALT 수치는 기저치 측정이 필요합니다. 또한 임상적으로 간 독성의 증상이 의심될 때 측정합니다. 그러나 ALT 수치도 주기적인 모니터가 간독성을 예방한다는 근거는 없으므로 더 이상 권고되지 않고 있습니다. 중강도 또는 고강도의 스타틴을 1년 복용하였을 때의 부작용은 다음과 같이 예측되며 그 정도가 ASCVD의 예방 효과를 넘어서지 않습니다. Q&A. 스타틴의 복용 중 당뇨가 발생하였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앞서 살펴본 대로 스타틴을 1년 복용하였을 때의 당뇨 발생의 위험은 용량 의존적이지만 낮은 편입니다. 스타틴의 복용으로 당뇨가 발생하는 위험이 높은 경우는 이미 대사증후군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 당뇨의 위험이 올라가 있는 경우에서 호발합니다. 이들에게 스타틴이 당뇨를 일으키게 되는 위험이 높은 것은 사실이지만 당뇨가 발생할 전체 위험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미미한 것도 사실입니다. 한편으로 스타틴의 복용에 의하여 혈당 수치가 다소 올라가는 것이 전형적인 당뇨의 발생 기전을 공유하는가에 대한 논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스타틴의 복용 후 따라서 당뇨로 진단되었다면 생활요법의 극대화로 ASCVD의 예방을 최대화하면서 혈당을 조절하려는 노력이 더욱 중요해지며 스타틴의 기타 부작용이 없다면 스타틴 용량을 줄이거나 끊을 당위성은 없다고 봅니다. 가족성 고콜레스테롤 혈증은 어떻게 치료해야 할까요? 가족성 고콜레스테롤 혈증은 LDL 수용체의 기능이 떨어져 있으므로 스타틴의 복용으로도 LDL 콜레스테롤이 잘 내려가지 않습니다. 또한 LDL 콜레스테롤의 기저 수치가 매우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이들에게 앞서 살펴본 알고리즘을 적용하여 스타틴을 사용한 조절을 시도한 결과 스타틴의 복용 후 LDL 콜레스테롤 수치의 조절이 불충분하여 보이더라도 반드시 ASCVD의 예방 실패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스타틴이 아닌 콜레스테롤 흡수 저해제인 에제티미브를 스타틴에 부가하여 사용한 IMPROVE-IT이나 PCSK9 저해제를 추가한 푸리에 연구 등이 심혈관 질환의 발생을 낮추는 데 성공함으로써 특히 가족성 고콜레스테롤 혈증과 같이 스타틴의 효과가 많이 나오지 않는 유전적 배경을 가지는 경우에 스타틴과 기타 약제와의 병합을 권고하고 있는 추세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ASCVD 병력이 있는 대상이 고강도 스타틴을 복용한 후 LDL 콜레스테롤이 여전히 70mg per 데시리터를 넘는다면 어떨까요? 1차적으로 에제티미브를 병용 투여 후에도 LDL 수치가 목표치 이하로 감소하지 않으면 PCSK9 억제제를 병용 투여합니다.
페노피브레이트의 추가는 효과가 있을까요? ACCORD에서 높은 중성지방 및 낮은 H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보이는 당뇨 환자에게 추가 복용으로 ASCVD의 예방 효과를 나타내었지만 고강도보다 동등 또는 우월한지의 증명은 명확히 이루어지지 않았으므로 스타틴 이외의 약제에 대한 사용은 적극적으로 권고하고 있지 않습니다.
알고리즘을 거쳐 심혈관 질환, 당뇨가 아직은 없고 ASCVD 위험이 7.5% 미만으로 나왔다면 어떻게 치료해야 할까요? 5% 이상일 경우는 대상자가 높은 순응도와 안전성으로 복용을 할 수 있고 기타 위험도를 고려할 때 스타틴의 효용이 예상된다면 복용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 스타틴의 사용을 당장 권고하지 않는다면 향후 매 4에서 6년마다 1회 이상 위험도를 재검토하여 식생활 습관 교정이 제일 중요한 치료라는 점을 추가해야겠습니다.
스타틴 복용 이외에 비약물 요법은 어떻게 할까요? 비약물 요법은 항상 중요하며 운동 및 식이에 대한 지침도 같이 발표하였습니다. 매우 간단히 요약하면 운동 및 저염식은 주로 혈압의 조절 효과가 크게 나오며 탄수화물, 포화지방 및 트랜스지방을 불포화지방 및 단백질로 하루 칼로리의 10%를 치환시키면 이상지질 혈증의 개선이 부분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으로 정리되고 있습니다. 진정 LDL 콜레스테롤 이외의 수치들인 HDL 콜레스테롤, non-HDL 콜레스테롤 수치들은 더 이상 의미가 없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향후 발표될 여러 임상연구에 따라 업데이트될 여지는 충분합니다. 본 지침에서는 기존의 연구가 LDL 콜레스테롤 수치에 초점을 맞추어 진행되어 왔고 기타 수치를 기준으로 한 연구는 없으므로 기타 수치들을 사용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LDL 콜레스테롤의 강하 정도를 효과 모니터 등의 가치로서 원용하는 것과 함께 상황에 따라 기타 수치들의 변화를 같이 고려하여 기존 지침과의 상보적 해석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오늘 학습한 내용 중 스타틴 치료의 최적화에 대해 더 깊이 알아봅시다.
스타틴 치료의 최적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최초 투여 후 4에서 12주 사이에 LDL-C 강하 효과를 모니터하며 이후에는 3에서 12개월마다 모니터해도 됩니다. 둘째, 스타틴의 복용 여부와 상관없이 지속적으로 생활 개선 등의 비약물요법을 추구하는 것이 심혈관 질환의 예방에 중요합니다. 셋째, 연속 2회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40mg per 데시리터 미만이라면 스타틴의 용량을 한 단계 완화하도록 권유하고 있습니다. 넷째, LDL 콜레스테롤 수치는 스타틴 복용의 결과를 확인하며 복용 순응도를 보기 위한 지표로서 사용하는 것이지 그 도달 수치가 더 이상 ASCVD 발생 예방의 지표로서 해석되는 것을 지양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표면적으로는 LDL-C의 수치의 의미를 강조하고 있지는 않으나 상기 알고리즘을 적용한다면 대부분의 스타틴 복용자에게서 기존의 일반적인 이상적 수치인 100mg per 데시리터 미만의 수치에 도달하는 결과를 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섯째, 스타틴 이외 약물 치료의 결과로 낮아진 LDL 콜레스테롤 수치는 심혈관 질환의 예방에 효과적인 결과인지에 대하여는 본 지침은 그 효용성의 증거력이 부족하다고 하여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3년에 등장한 소위 AHA, ACC 가이드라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유럽 ESC 가이드라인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오늘은 미국 AHA, ACC 가이드라인을 대략적으로 알아보는 단원이었습니다. 두 가이드라인 모두 식생활 습관의 교정과 적극적인 스타틴 치료를 통하여 LDL-C 수치를 목표치 이하로 낮추는 것을 강조합니다. 고위험군 환자에서 기저치의 50% 이상의 콜레스테롤 감소를 권장하며 스타틴 단독 치료로 이를 달성하지 못할 경우 에제티미브나 PCSK9 억제제의 투여까지 언급하였습니다. 또한 두 가이드라인 모두 각각 고안된 고지혈증의 합병증 위험도를 예측하는 점수 시스템을 활용하였고 추가적인 위험인자에 따른 특이적인 치료 방침을 제시하였습니다. 하지만 어느 환자군을 초위험군으로 정의할 것인가는 두 가이드라인이 상이한 부분이 있었고 이러한 위험도가 높은 환자들에 대한 치료 목표도 다른 부분이 있었습니다. ESC 유럽 가이드라인은 이러한 초고위험군 환자들의 LDL 목표 수치를 55mg per 데시리터, 미국 가이드라인은 70mg per 데시로 제시하여 유럽 가이드라인이 더 적극적인 치료를 권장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2013년 AHA, ACC 가이드라인은 ESC 가이드라인과는 달리 스타틴이 아닌 다른 약제를 통한 심혈관 질환의 예방에 회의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IMPROVE-IT 연구에서 스타틴에 에제티미브라는 콜레스테롤 흡수 저해제를, 푸리에 연구에서 PCSK9 저해제를 사용해 심혈관 질환의 발생이 추가적으로 감소함을 증명했으므로 향후 가이드라인에서는 스타틴 치료 이외의 약제들이 스타틴에 더해 추가 투여됐을 때 최소한 심혈관 질환의 병력이 있는 경우에는 심혈관 질환이 더욱 많이 예방되며 이는 스타틴 자체보다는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더욱 낮춰서 이뤄질 수 있음을 인정하고 차후 가이드라인에서 권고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의 가이드라인에서 최상의 위험군으로서 소위 초고 위험보다 높은 위험군을 정의하고 있는데 심뇌혈관 질환이 자꾸 재발하면서 당뇨와 같이 조절되지 않는 위험인자가 상존하고 있는 경우를 일컫습니다. 이들에 대한 권고된 LDL-C 조절 수치는 55mg per 데시리터 미만으로 스타틴 이외의 약제를 병용하더라도 도달시킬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동맥경화 가이드라인 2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학습 요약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번 시간 학습한 내용의 핵심 정리 노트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동맥경화 가이드라인 2에 대해 학습하였습니다. 학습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